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플레이스테이션 쇼케이스에서 발표되었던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를 비롯해 2022년에 출시 예정인 슈퍼 울트라 메가톤급 기대작 탑10을 싹 정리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름만 들어도 설레어서 가슴이 바운스 바운스 거리네요. 정말 너무너무나도 기대가 되는 게임들이 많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머뭇거림 없이 빠르게 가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For how else is a champion
2022년 기대작 첫 번째 게임은 바로 엘든링입니다.
to be born?
다크소울, 블러드본, 세키로 이름만 들어도 후덜거리는 소울라이크 3대장을 제작한 회사죠. 프롬 소프트웨어에서 개발 중인 오픈 월드형 다크 판타지 RPG 게임입니다. 전투 시스템은 다크소울 시리즈에서 볼 수 있었던 다양한 마법, 주술, 기적 등이 등장하고 동물 형체 소환 같은 새로운 마법 역시 등장한다고 하네요. 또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을 지원하며 10개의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해서 진행할 수 있고 엔딩도 하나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닌 멀티 엔딩으로 Let's get it 한다고 합니다. 호! 그리고 오픈 월드 게임으로 말과 같은 탈 것들이 존재해서 말을 타고도 전투를 펼칠 수 있는 시스템이 적용된다고 하네요. 이에 따라 보스전에서 펼칠 수 있는 전략과 전술의 폭이 상당히 넓어져서 더욱 자유롭고 이색적인 전투 방식이 펼쳐질 것 같네요. 엘든링은 2022년 1월 21일에 플스5, 플스4, 엑시에, 엑시스, 엑스박스 원, PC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Brandish the Elden Ring
오픈 월드형 액션 RPG지만 여전히 소울라이크 필이라 난이도는 굉장하겠지만 엄청나게 기대가 되는 타이틀이네요.
for all of us.
달달달달달. 다음 게임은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입니다. 이미 예약 구매가 시작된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는 갓게임이죠. 플레이스테이션 독점 출시 타이틀로 전작인 호라이즌 제로던의 정식 후속작인 오픈 월드형 RPG 게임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도 여러분은 우리의 사냥꾼 에일로이를 플레이하게 되는데 죽어가고 있는 대지를 살리기 위해 종말의 비밀을 밝히고 세상의 질서와 균형을 찾아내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네요. 게임이 펼쳐지고 있는 무대는 캘리포니아, 네바다, 유타를 모티브로 삼고 있으며 전작에서는 볼 수 없었던 늑대거북이, 혹 멧돼지, 매머드, 익룡 등의 모습을 한 새로운 기계 몬스터들이 대거 출현한다고 합니다. 빠른 이동이나 체크포인트 시 로딩이 없고 로딩 스크린도 없어서 매우 빠르고 스피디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은 개꿀띠죠. 트레일러 그래픽만 봐도 와 소리가 나올 정도로 기대가 되는 작품으로 전작의 명성을 뛰어넘는 새로운 갓게임이 될지 기대가 큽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는 2022년 2월 18일에 플스4, 플스5 독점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저는 호제던 컴플리트 에디션도 어려웠는데 이 게임도 어렵긴 하겠죠. 그럼 요즘 게임들 너무 어렵다.
Now you're just being ridiculous.
다음 게임은 포스포큰입니다. 스퀘어에닉스표 액션 RPG 게임으로 그냥 트레일러만 봐도 너무 재밌게 생겨서 혼자서 주먹을 꽉 쥐고 아 저건 무조건 해야지 꼭 해야지 다짐을 하게 되더군요. 여러분은 흑발의 여성 프레이가 되어 플레이하게 되며 현실 세계에서 갑자기 판타지 세계로 텔레포트를 Let's get it 하게 되면서 게임이 진행됩니다. 매우 아름답고 환상적인 아티아를 탐험하며 다양한 마법들을 활용해 앞을 가로막는 맹수, 드래곤 등을 물리쳐나가고 미지의 땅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나가시면 되네요. 오픈 월드형 게임으로 여러분은 절벽을 타고 기어오를 수도 깊은 협곡을 건너뛸 수도 전방으로 쏙쏙쏙 빠르게 튀어나갈 수도 텔레포트 타고 먼 거리를 후다다닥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크롱 너무나 재밌겠다.
아, 또한 재밌는 사실 하나는 바로 주인공 프레이를 연기한 배우가 영화 미녀 삼총사 3에서 주연을 맡았던 엘라 발린스카인데요. 주인공과 기가 막힌 싱크로율을 통해 게임의 재미를 up 시켰다고 하니 더욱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겠죠. 포스포큰은 2022년 봄에 출시 예정으로 플스5와 PC로 Let's get it 한다고 합니다. 아, 콘솔 중에서는 플스5가 2년간 독점이라는 거 참고해주세요. 다음 게임은 반지의 제왕 골룸입니다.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 기가 막힌 씬 스틸러 역할을 맡아주었던 우리 골룸 형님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영화나 소설에서 등장했던 사건 이전의 골룸이 등장합니다. 아마 게임의 진행 방식은 은신과 잠행, 즉 잠입 액션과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우리 골룸이가 칼을 들고 적들과 공포의 1대1을 뜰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말이죠. 여러분이 게임을 플레이하면 느리게 될 많은 결정들 속에서 주인공 골룸의 성격이 변하게 되는데요. 완전히 악에 휩싸인 골룸이 될지 아니면 원래 모습인 스미골을 조금이나마 유지할지 두 개의 인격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반지의 제왕 골룸은 2022년 가을에 플스5, 플스4, 스위치, 엑식, 엑시스, 엑스박스원, PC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갓 오브 워 5 라그나로크입니다. 제목만으로도 심장을 바운스하게 만들어주는 초갓겜 시리즈로 얼마 전 플레이스테이션 쇼케이스에서 첫 트레일러를 공개했었죠. 그러나 워낙 전작인 갓 오브 워의 그래픽이 뛰어나서 그런지 그래픽적으로는 생각보다 큰 발전을 못 이뤘다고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더군요. 전작으로부터 몇 년이 지난 후에 미드가르드를 배경으로 우리의 아들 레미를 도와주기도 했었던 프레야가 적으로 등장하고 트레일러에서 살짝 보여지는 번개치는 망치, 그렇죠, 바로 토르 역시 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토르와의 1대1 전투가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데 아, 빨리빨리 끼리끼리 타고 싶네요. 못 참겠어. 흥. 아, 토르의 모습이 공개되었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귀염귀염하니 동네 아저씨같이 생겼지만 사실은 무지막지하게 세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기대가 되는군요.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2022년에 플스4, 플스5 독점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Possess may be the key to unlocking this
다음 게임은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와우! 아마 해리포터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심장이 나대서 참을 수가 없게 만드는 타이틀이네요.
potential is limitless.
해리포터에서 소개된 세계관, 즉 호그와트를 무대로 펼쳐지는 오픈 월드형 액션 RPG 게임인데요.
But what form will it take?
알아두셔야 할 건 해리포터와 동일 시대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게임은 아니고 해리포터보다 훨씬 앞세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The journey ahead will reveal what you stand for.
여러분은 마법사들만의 소사이어티에서 사건의 중심이 되어 다양한 모험을 펼치게 되는데요. 고대의 마법을 인식하고 숙달하여 다양한 친구들을 사귀고 어둠의 마법사들과 싸워나가며 호그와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시면 됩니다.
The choices you make now will define the legacy of Hogwarts.
호그와트 레거시는 2022년에 플스5, 플스4, 엑식, 엑시스, 엑스박스원, PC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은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입니다. 2022년 유비소프트 최고 기대작이 아닐까 싶네요. 제임스 카메론의 영화 아바타 시리즈를 기반으로 제작된 1인칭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개척된 적 없던 판도라의 서부 지역을 탐험하고 아바타에 등장하는 초거대 기업이죠, RDA를 박살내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게임 역시 호그와트 골룸과 마찬가지로 영화 아바타의 배경보다 앞선 시기를 다루고 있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는 2022년에 플스5, 엑식, 엑시스, PC 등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영화 아바타2의 개봉 시기쯤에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아마 아바타2가 내년 12월쯤 개봉 예정이라고 하니까 게임도 그때쯤으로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끼릿해보겠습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고담 나이트입니다. 3인칭 open world 액션 RPG 게임으로 배트맨 시리즈의 새로운 신작 타이틀인데요. 그러나 이번 작품에서는 배트맨이 죽고 난 후에 고담시티를 배경으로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배트맨이 아닌 배트걸, 나이트윙, 레드후드, 로빈을 플레이하시게 되며 각각의 어빌리티, 장비, 무기, 커스텀 슈트를 활용해 어두운 범죄의 온상인 고담시티를 탐험하게 됩니다. 고담시를 얼음으로 집어삼키려고 하는 미스터 프리즈와 같은 악명 높은 DC supervillain 등이 등장하는 스토리라인이 매우 흥미롭게 만들어주는데요. 여기서 더욱 흥미로운 포인트, 바로 온라인 2인 co-op이 가능해서 다양한 영웅들을 친구와 팀을 이루어 플레이하실 수도 있네요. 고담 나이트는 2022년에 플스5, 플스4, 엑시엑, 엑시스, 엑스박스 원, PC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Chaos.
다음 게임은 스트레인저 오브 파라다이스 파이널 판타지 오리진입니다. 파판 소울류 게임으로 몇 달 전에 데모 플레이를 제공해 주었었죠. 사실 그래픽은 살짝 아쉬운 면이 있긴 했지만 저 역시 너무나도 재밌게 즐겼었는데요. 혹시 플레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상단 카드 누르시고 get it. 게임의 스토리는 3명의 주인공 일행이 파판 1의 최종 보스였죠.
We're here to kill chaos.
카오스를 다시 쓰러뜨리려 가는 내용으로 확실히 소울류 액션 RPG 게임이라 그런지 난이도는 상당히 덜덜덜덜덜 하더군요.
Prophecy's very own Warriors of Light.
보스한테 몇 번을 죽었는지 흥.
He always wore such splendid armor, helmet that was terrifying to behold.
소울버스터, 소울실드, 라이트브링어 등 다양한 전투 시스템으로 화려한 전투를 펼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지만 그래픽이나 프레임 등은 조금은 개선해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스트레인저 오브 파라다이스 파이널 판타지 오리진은 2022년에 플스5, 플스4, 엑시엑, 엑시스, 엑스박스 원, PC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2022년 기대작 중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게임은 바로 플래그테일 레퀴엠입니다. 플래그테일 이노센스를 너무나도 재밌게 즐겼던 입장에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 액션 어드벤처 타이틀이네요. 이번에도 역시나 잠입 액션이 주가 되는 게임으로 주인공 아미시아와 동생 휴고가 성장하여 등장하는 듯합니다. 과연 전작에서 오지게도 말을 듣지 않던 우리 휴고가 조금은 성장해서 우리의 여정에 크나큰 도움이 되어줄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직 많은 정보가 오픈되지 않아서 아쉽네요. 추후에 더욱 많은 정보가 등장하면 바로 끼릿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래그테일 레퀴엠은 2022년에 플스5, 스위치, 엑시엑, 엑시스, PC로 발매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2022년에 출시 예정인 수많은 게임들 중에서 정말 고르고 고른 그리고 추리고 추린 triple A급 기대작 top 10을 선정해서 가져왔는데요. 게임들 하나하나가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아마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 10개 전부 다 let's get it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들 말고도 기대하시는 타이틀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의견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내일은 2022년 닌텐도 스위치 기대작 top 10도 한번 싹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이빠이.